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더맨 멀티툴 오랜만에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좀 유명한 모델이죠. 네, 레더맨 시그널 가지고 왔습니다. 네, 시그널 중에서도 원래 기본 시그널 모델은 검은색에 노란색이 섞여져 있는 모델인데요. 이거는 tan색입니다. Tan, TAN 색깔. 네, 약간 군용스럽기도 하고요. 약간 bushcraft, bush스럽기도 하고 해서 제가 좋아하는 색깔인데요. 오늘은 시그널을 가지고 왔습니다. 시그널은 2015년도에 출시가 됐는데요. 그 이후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기본 색상 외에 tan색 외에도 여러 가지 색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같은 시그널인데도 색깔이 7가지인가 8가지 이상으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색깔별로 모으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네, 저도 모으고 싶지만 금전적 압박으로 인해서 <laughs> 그렇게 많이는 못 모으고요. 좋아하는 tan 색깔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 이제 등고선이 그려져 있는 버전도 갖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나중에 한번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2015년에 출시된 시그널 모델은 헤비 듀티 모델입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보통 우리가 보시는 이제 풀 사이즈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근데 여기 밑에 해머가 추가돼 가지고 헤비 듀티로 분류가 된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여기 두께를 보시면 시그널이 두께는 더 얇아요. 그 이유는 이 외부 툴이 시그널 같은 경우에는 이쪽 부분밖에 없고 뒤에는 외부 툴이 없어요. 그래서 두께가 더 얇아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시그널은 이제 외부에 코팅이 되어 있는데요. 그냥 시그널은 실버 모델이 있긴 한데 그 실버 모델도 제가 알기로 코팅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 일반적인 레더맨 툴처럼 막 실버로만 돼 있는 모델은 없고요. 예, 죄송합니다. 발음이 자꾸 새네요. 그래서 이제 이 색깔 같은 경우에는 DLC 코팅이라고 합니다. 다이아몬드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laughs> 정확히는 모르겠고 분자 구조상으로 다이아몬드랑 거의 비슷하다고 하는 코팅인데 상당히 안 벗겨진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제가 이 모델을 꽤 썼는데 약간 벗겨진 부분이 있긴 한데 그렇게 막 심하게 벗겨지거나 일반 페인트처럼 일어나는 그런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팅적인 부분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쪽 부분 보시면 살짝 벗겨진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사용하다 보면 이 정도 벗겨지는 것은 감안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외부 tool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은 19가지 tool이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그냥 보기에는 그렇게 tool이 많아 보이진 않는데요. 먼저 이제 main blade가 있죠. 근데 이제 이거 아웃도어나 캠핑이나 생존 서바이벌용으로 제작된 거라서 그런지 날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예, 그래서 일반적인 레더맨 모델들의 나이프보다 상당히 두꺼운 걸 알 수가 있어요. 잠시 두께를 한번 재볼까요? 네, 두께를 간단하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장 두꺼운 부분을 재볼 건데요. 3mm 정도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차지나 웨이브 같은 날 두께를 한번, 차지 날 두께를 한번 재볼게요. 차지 같은 경우에도 한 2.3mm 정도 되는데, 시그널 같은 경우에는 날이 3mm나 됩니다. 그래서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이 시그널의 사용 용도에 맞게 날이 두께가 좀 두꺼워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외부 tool이 두 개밖에 없는 관계로 serration 나이프가 따로 없고 half serration으로 한 나이프의 밑날과 serration이 같이 있습니다. 예, 톱니날이. 이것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이프의 디자인이 조금 다르고요. 이제 black oxide 코팅이 되어 있고요. tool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레더맨 tool은 여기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liner lock이고요. 눌러서 잠그는 liner lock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톱이 있습니다. 톱은 일반적인 레더맨 톱하고 거의 같습니다. 길이도 거의 똑같고요. 그냥 똑같은 톱인 것 같아요. 웨이브나 이런 데 달려있는 블랙 버전 톱이랑. 그래서 뭐 성능은 사실 뭐 그렇게 길지가 않기 때문에 왕복할 수 있는 거리가 짧아서 사실은 뭐 손가락만한 나무 자르기도 조금 딱딱한 나무는 힘들어요. 근데 이제 없는 것보다는 낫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생존 상황을 고려한 tool이기 때문에 톱이 장착된 것은 잘 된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liner lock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tool들은 밖에서는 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따가 펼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여기 해머 기능. 뭐 해머긴 한데 그렇게 이제 우리가 쓰는 망치처럼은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간이 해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더맨에서 설명하는 동영상을 보면 이걸로 이제 텐트 팩 같은 거 박고 그러는데 그렇게까지 텐트 팩을 이렇게 잘 박을 것 같진 않아요. 그렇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지 않기 때문에요. 보시면 1cm도 안 됩니다. 폭이.
네, 여기도 2.8cm, 2.8mm, 28mm 죄송합니다. 그 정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타격하는 면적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잡고 뭔가를 이렇게 박거나 할 수 있는 데는 쓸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팩 같은 거, 텐트 팩 같은 경우에도 너무 큰 팩은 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호두 깨거나 이런 데는 좀 쓸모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비상 탈출용으로 유리 깰 때도 쓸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이런 것들은 이제 본인에게 맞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육각형으로 구멍이 나 있어요. 근데 양쪽이 반반 나눠져서 양쪽이 조금 다릅니다. 이쪽이 더 크고 여기가 조금 작은데요. 이건 이제 복스 렌치인데요. 육각 렌치라고 보시면 돼요. 4분의 2라고 16분의 3. 우리나라에선 잘 쓰지 않는 사이즈긴 하지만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크기의 렌치는 많이 쓰지 않아서, 네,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캐리비너와 병따개 겸용 캐리비너가 여기 달려 있습니다. 스켈레 툴에도 이런 게 있죠. 근데 스켈레 툴하고 조금 다르게 생겼지만 기능은 같습니다. 예. 그리고 외부에 벨트 클립 있습니다. 네, 벨트 클립 짱짱하고요. 여기가 약간 꺾어져 있어서 바지나 허리띠에 찰 때도 편하게 들어가라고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게 위도하고 경도로 알고 있는데 이게 레더맨사 위도하고 경도래요. 그래서 이제 약간 컨셉인 것 같은데 그냥 컨셉으로 이렇게 적어 놓은 것 같습니다. 원래 이게 색깔이 들어있는 건 아닌데 제가 이 하얀색을 조금 잘 보이라고 하얀색을 입혀놓은 건데요. 네, 원래는 이렇게 색깔이 입혀져 있지 않고 그냥 그 해당 레더맨 시그널 색깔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이제 툴을 펼칠 때 레더맨들은 이렇게 그냥 펼치면 열리는데 이 툴 같은 경우에는 잠금 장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내리시면 펼쳐집니다. 이거를 이렇게 잠근 상태에서는 펼쳐지지가 않아요. 요거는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레더맨이 시그널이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시그널은 대체적으로 이게 펼치는데 부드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쉽게 펴지는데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뭐 다른 이유가 있는데 모를 수도 있고요. 네, 그런 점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시그널은 이게 펼치는 게 좀 부드러운 편인 것 같아요. 다른 툴들에 비해서. 네. 그래서 내부 툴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빠르게 살펴볼게요. 기능은 거의 똑같으니까요. 네, long nose, regular plier, 그리고 와이어, 교체형 와이어 커터, 그리고 그 밑에 hard wire cutter, 그런 식으로 구성은 이제 거의 같습니다. 이게 생긴 게 약간 리바나 뭐 그런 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bit holder, 레더맨 bit holder죠.
네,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비트를, 교체형 비트를 사용할 수 있는 비트 홀더입니다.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잠금 장치가 이쪽에 있습니다. 눌러서 제끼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 툴이 있는데요. 네, 거의 모든 레더맨 툴에 들어있는 캔 따개, 병 따개, 그리고 여기 V자 홈, 네, V홈 커터 보이시죠? 와이어 stripping 기능이 있는 V홈 커터. 이것도 잠금 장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툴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거는 빼실 때 여기다 손톱을 넣어서 이렇게 빼셔야 돼요. 이렇게 빼는 게 좀 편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송곳이나 바느질 할 수 있는 AWL, 아울이라고 읽나요? 저희 영어를 잘 몰라서. 네, 송곳 기능으로 주로 많이 쓸 수 있는 툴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쪽이 약간 날카로워요. 완전 날카롭진 않은데 그래도 좀 날카로운 편이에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나무에 구멍을 낸다거나 할 때 쓰실 수 있는 툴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여기 뒤에 눌러서 하는 잠금 장치가 있고요. 이제 나머지 이제 레더 자꾸 말을 헷갈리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잘못 말씀드린 게 있는데, 외부에서 이 툴을 못 뺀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sharpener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빼는 거고, 외부에서 빼는 겁니다. 여기 이제 잠금 장치를 누르면 내부 잠금 장치 누르고 이거 뒤로 제끼면 이렇게 나와요. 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판매도 하더라고요. 이제 쓰다가 무뎌지면 이제 못 쓰니까요. 생긴 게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볼록하게 생겼습니다. 이게 이유가 있어요. 다이아몬드 샤프너인데요. 보시면 이런 나이프가 이제 쓰다가 무뎌지면 이렇게 가시거나 하는데, 보시면 serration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올록볼록하기 때문에, 예, 잘 안 보이시겠네. 예, 올록볼록하기 때문에 여기 볼록한 면으로 이렇게 갈아주라고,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으로 이렇게 갈아주라고 이렇게 생긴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레더맨사 동영상을 보면 이런 식으로 사용하라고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네, 칼을 위험하니까 집어넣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결합을 하실 때도 여기다 먼저 끼우시고, 잠금장치를 누른 상태로 밀어주시면은, 예, 결합이 되고요. 이거를 누르지 않으면 얘가 이제 빠지지가 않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휘슬이 하나 있는데요. 휘슬은 이 내부에 보시면 여기 은색 클립 같은 거 보이시죠? 이거를 당겨주시면 이게 빠집니다.
네, 이렇게 당겨주시면 뭐가 하나 빠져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바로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피리 기능이 있고요. 휘슬 피리 기능이 있고, 여기 이제 ferrocerium rod라고 해가지고 그 이제 이 금속 이름이 ferrocerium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파이어 스틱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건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 이제 휘슬은 그렇게 소리가 크진 않은데 우리가 이제 조난을 당했거나 그럴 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기다 대고 불면 됩니다. 한번 불어볼게요. 네, 약간 하이톤의 소리가 나는데 그렇게 소리가 우렁차진 않지만 그래도 멀리까지 들릴 것 같은 소리가 나네요. 이제 어떤 분들은 소리가 별로 안 크다고 하시는데 조용한 데서 불면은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네. 산속에서 이제 조난을 당하셨을 때 그렇게 사용을 하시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파이어 스틱 같은 경우에는 톱 보시면 톱으로 사용하더라고요. 톱 날의 등이 각이 져 있어 가지고 이런 파이어 스틱을 긁을 때는 약간 좀 각이 져 있는 그 금속으로 긁어야 잘 긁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톱을 거꾸로 잡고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긁어주시면 네, 이렇게 불꽃이 납니다. 지금은 실내라서 이거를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제가 다음에 한번 야외에서 이걸로 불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구성된 툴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이 휘슬 같은 경우에는 집어 넣을 때 이렇게 집어넣어야겠죠? 이렇게 넣고 넣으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밀어 넣으면 클립이 딸깍하고 걸립니다. 그러면 이제 빠지지가 않고요. 뺄 때는 다시 여기를 제껴서 밀면 이쪽 손가락으로 밀면 나오고요. 이렇게 집어넣으면 잠기는 방식으로 굉장히 독특한 툴이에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기도 하고 어디 이제 산에 갈 때는 거의 시그널을 많이 가지고 다닙니다. 이제 혹시 모를 재난 상황이나 생존 상황에 닥쳤다면 하나쯤은 있으면 좋을 것 같은 툴이에요. 그리고 이제 디자인도 여기 구멍이 많아가지고 스켈레툴은 동그란 구멍이 많은데 시그널은 이런 세로 구멍이 많아서 굉장히 이쁩니다. 사람마다 취향은 있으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툴이고요. 그리고 툴이 얇아서 그 바지 주머니에 클립을 끼웠을 때 두껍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제 헤비 툴이지만 휴대가 좀 편한 헤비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렇게 툴을 시그널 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 이 파이어 스틱이랑 이거 그 sharpening 하는 툴은 이제 교체가 가능해요. 따로 추가로 구매하셔도 되고요. 네.
네, 굉장히 이쁜데요. 이 탄색도 지금 단종이 돼서 못 구합니다. 그래서 이제 쓰기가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레더맨은 써야 제맛이죠. 네. 오늘 좀 길게 했네요. 네, 오늘은 레더맨 시그널 좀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조명이 약간 노란데, 네, 다음엔 좀 조명 밝은 데서 한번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